도남동 느낌이야.
7, 8 있네.
도남동 느낌.
<laughs> 아니, 혜화동. <laughs>
비슷해. 혜화나 도남이나 거기서 거기야.
아니야, 달라. 느낌 달라. <laughs> 달라.
이게 시작은 너야.
네, 오늘의 주제는 완벽한 데이트 코스입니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데이트랑 남자들이 좋아하는 데이트가 약간 간극을 좁힐 수 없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
일단 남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데이트 3대장이 있습니다.
뭐예요?
백화점 데이트,
쇼핑, 쇼핑, 쇼핑.
아,
카페 데이트, 맛집 데이트.
어, 맛집?
나는 백화점 데이트 빼고 두 개는 좋은데.
응.
난 세 개 다 좋은데?
저도 세 개 다 좋아요.
남자들이 백화점 데이트가 싫은 이유는 쇼핑이 싫어서가 아닙니다.
어.
쇼핑 좋아하는 남자들 많아요.
괜히 사줘야 되니까 그게 싫은 거잖아.
아니에요. 뭐 그것도 있겠지.
그러면 예.
근데 남자들이 대부분 백화점 데이트가 싫다고 하는 거는 살 게 딱 명확히 있어서 사러 가는 건 좋대요.
아.
근데 뭐 오빠 백화점 가자.
맞아.
아, 뭐 살려고?
그 어.
근데 아니 그냥 볼라고.
몰라? 볼라고.
<laughs>
볼라고.
여자들은 보통 그렇지. 보고서 사니까.
어.
음.
그리고 가서 이제 보는 것도 이제 한두 군데 보면 괜찮은데 이제 명품관 다 돌고 또 들어갈 때마다 이거 어때?
음.
나랑 잘 어울려? 이게 나 이게 나 이제 막 시험에 들게 하고
음.
아.
음.
이러니까 그런 게 너무 <laughs>
시험에 들게 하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또 삐지고 <laughs> 둘러서 둘러서 얘기하면은 "아 그럼 빨리 네 의견을 얘기해 달라고."
그치 그치.
요렇게 되니까.
그래서 뭐가 좋다는 건데?
<laughs>
근데
별로라고! 막 이렇게 얘기해.
나는 백화점 데이트에 대해서 그렇게 트라우마가 없는 게 난 오래 보고 사귀잖아요.
어. 예.
저럴 만한 여성분들은 안 만납니다.
아.
그래서 백화점 데이트에 트라우마가 없어요.
아
그러네.
심지어 나보다 백화점을 싫어하는 여자들.
그리고 본인이 백화점 가서 더 여자처럼 막 고르고 살 것 같아.
어허.
<laughs>
그리고 여자가 가방, 내가 얘기했잖아. 여자친구가 가방 살 때 나한테 어울리는 거 사요.
아.
화장실에서 내가 더 오래 들고 있거든.
하하하하.
화장실 앞에서. 그러니까 나한테 어울리는 거 사야 돼. 엄청 들어보고 괜찮나? 막 이렇게. <laughs> 거기 남자들한테 꿀리면 안 되거든.
예.
<laughs> 다 여자친구 가방 들고 있는데.
중요하네.
<laughs>
<laughs> 어쨌든 그래서 백화점은 이제 목적 없는 방황이 너무 지친다.
음.
그럴 수 있지.
예. 그리고 카페 데이트가 싫은 이유는 카페 가서 너무 단둘이 얘기하고 이런 거 너무 좋은데 사진 찍으러 카페 투어 다니는 거 이게
음.
음.
아 나도 카페 데이트는 별로야.
너무 싫고. 그러니까 인스타 명소라고 해서 막 차 타고 막 2시간 막 가가지고 그 사진 한 장 찍고 오고 이런 게 너무 싫다.
음.
그리고
차라리 그거보단 모텔 가는 게 낫나요?
어 그럼 <laughs> 모텔은 반기는 코스지.
아하.
<laughs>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 좀 지겹지 않아?
아니요. 좋아요.
이분은 목마른 분 아닌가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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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옛날에 주 5 일도 갔었어. <laughs>
그래, 파이팅 넘친다.
아
쟤는 호텔 간다 그러는 것도 됐다고.
그럼, 그럼.
모텔 웅큼해.
필요 없어.
호텔 1 번 갈 거를 모텔 5 번 갈 수 있거든.
그게 낫다. 다다익선.
어.
양보단 아니 질보단 양이구나.
응.
그리고 카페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한 4시간 동안 주구장창 떠드는 거 이런 게 너무 힘들다.
음. 음.
예, 그래서 남자가 이 정도 시간을 계속 수다만 떤다 이러면은 남자는 집중이 잘 안 된대요. 그래서 어느 순간 잠깐 집중을 놓치고 멍을 때리고 있으면 이제 여자친구가 오빠 나랑 얘기하는 거 재미없어?
음. <laughs>
어.
<laughs> 이러면 너무 힘들다고. 그래서 싫다고 하네요.
옛날에 그래도 데이트를 좀 공들여서 준비하던 시절에 항상 나의 기준은 그거였어요.
음.
시각, 청각, 맛보는 거, 미각.
미각. 어.
요거를 하나씩 포진을 한다.
어.
일단 차 안에서 이동할 때 음악,
어. 음악.
음.
청각,
음.
청각.
그리고 이제 눈으로 볼 만한 뭐 볼거리,
음. 음.
음.
시각 하나, 그리고 이제 맛있는 거.
음.
이렇게 시각, 청각, 미각 하나씩만 만족시켜주면 완벽한 데이트.
음. 어.
어.
나름의 기준이 그렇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중에 하나만 잘 돼도 사실은 괜찮은 데이트거든요.
그래요.
A, B, C, D, D까지 4코스 정도까지만 마련해 놓고선 요거 다
응. 어.
돌려?
돌려서.
돌려서 씁니다.
음.
왜냐면 또 새로운 여자친구 만나면 다시 돌리면 되거든.
음.
음.
<laughs>
자, 그래서 남자가 선호하는 데이트 장소는 그럼 뭐냐? 이거 조금 예전 설문조사긴 해요. 1위가 호프집 치킨 맥주예요.
어?
<laughs>
이거는 조금
그건 니네 친구들이랑 가.
이거는
<laughs>
그리고 2위가 극장, 3위가 집이고요. 4위가 워터파크고, 이건 여름에 조사했나 봐요. 5위가 PC방 데이트입니다.
얘 약간 좀 젊은 남성들한테 조사한 것 같은데.
어. 그런가?
20대 정도인 것 같죠. 근데 불변의 20대와 30대 초반 정도 남자들의 불변의 남자들이 선호하는 데이트는 PC방 데이트, 집 데이트, 모텔 데이트예요.
음.
PC방, 집, 호텔
언제나 좋다는 거죠.
PC방 집 모텔.
음.
네.
음.
아, 20대 때는 솔직히 나머지는 모텔로 가기 위한 <laughs> 준비자 사전
이해는 합니다. 사전 작업이죠.
아, 빌드업이다.
작업 밑작업이야 밑작업.
아, 어.
그냥 바로 가면 너무 짐승 같으니까 뭐 하나 껴 넣는 거야 그냥.
이거저거 한 다음에 결과적으로 목표는 거긴데
<laughs> 그럼 아니 뭐 할 거 없으니까 거기다 갈까? 그걸 목표거든.
근데 이제 여자와 남자의 간극을 줄이기 쉽지 않겠다 싶었던 게 여자가 가장 하기 싫은 데이트
한 장소에만 있는 거?
1위?
똑같은 거.
돈을 아끼려는 티가 나는 데이트.
아.
아.
2위입니다. 똑같은 데이트.
네. 똑같은 데이트.
매일 똑같은 루틴.
난 그래서 영화 보는 거 싫어했어 되게.
계속 똑같은 거.
밥, 극장, 카페.
아, 영화 보는 거
어.
<laughs>
싫어하는 여자들 많더라.
어 왜냐면 얘가 다른 거 하기 싫으니까 그냥 편하게 가려고 영화 보러 가자는 것처럼 느껴졌거든.
그래? 인디아나 존스를 봤나?
<laughs> 나 지금 진짜 씨발 <laughs> 육성으로 터졌어 지금.
<laughs>
<laughs>
이번 주에는 종윤이 네가 듣는구나 씨발을.
아,
아, 나 진짜 생각도 못했다. 여기서 인디아나 존스 나올
이 각각 한방 단어들이 있네요.
네.
<laughs>
영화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게 있어. 데이트지만 각자 영화 보면 되거든.
어.
그러니까 간편해.
어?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이게 진짜로 여자들은 별로 극장 데이트 안 좋아하는데 남자들이 극장 데이트 좋다고 한 이유가 이거예요.
안 좋아하지. 맞아.
내가 2시간 동안 뭘 안 해도 돼서.
쉴 수 있어.
아.
아.
그냥 영화 보면 되니까. 그게 편하대요.
음.
어.
근데 여자들은 이게 약간 맨날
맞아.
성의 없어.
극장이 루틴에 들어가면 성의가 없잖아요.
음. 음.
음.
성의 없어 보이고 방치되는 느낌도 든대.
음.
음.
완전 다른 느낌이 나네.
그쵸?
어.
어차피 밥 먹고 영화 보고 모텔 갈 거거든.
어.
결국엔 모텔이니까.
<laughs>
똑같은 데이트는 싫지만 모텔은 똑같아도 상관없잖아.
모텔은 좋아.
그래.
그럴 거면 앞에 두 개는 그냥 빼도 돼.
그냥 바로 가.
<laughs>
야, 이러면 대다수 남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럼요.
어.
왜냐면 모텔에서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다 할 수 있거든.
돌고 돌아 모텔 말고.
어.
<laughs>
그리고 여자가 가장 하기 싫은 데이트 3위가 집에서만 하는 데이트입니다.
음.
집에만 있는 거.
아, 뭐 이거는 이해합니다. 나도 싫어 별로.
집에만 있는 거는 재미없지.
너무 집에만 있으면 싫어.
음.
근데 남자들은 좋아하는 데이트 순위에 집 데이트가 꼭 들어간단 말이죠.
아, 그러니까 너무
음.
네.
편하니까.
집만 하면.
남자들은 진짜 귀찮아하네 좀.
음.
많이 움직이는 거 싫어하고.
왜냐면 어차피 다 섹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지.
<laughs> 거기서 많이 움직여야 되니까.
<laughs> 집으로 올라가면 안 나가도 되고 그냥 섹스할 수 있는 거니까.
<laughs>
만나서 하고 나가 먼저.
어.
선섹스.
음.
여러분이 가장 좀 기억에 남는 데이트나 20대 때 어릴 때 일단 먼저.
어.
아, 20대 때
어.
어릴 때 내가 이렇게 했던 데이트 너무 좋았다. 뭐 이런 거 있나요?
준비를 많이 한 데이트가 확실히 괜찮아.
아.
내가 얘기했잖아. 난 사전답사 갔던 데이트 있잖아.
<gasps> 진짜 대단하다. 이런 남자들 잘
어.
그러니까.
없거든.
사전답사 갔던 그. 근데 내가 그거 잘 보고 싶어서 그런 거지.
뭐 얼마나 잘 보이고 싶었으면.
그 모르는 거에 대해서 들키고 싶지 않아서.
어. 음. 음.
그때가 내가 삼청동.
음.
삼청동이 막 핫할 때.
음.
근데
코스를 다 짰나요?
어.
이 가게 뭐가 맛있고 이 가게 역사 이런 거를 다 이렇게 프린트해서 갔던 기억이 납니다.
음.
아. 근데 이게 물론 이제 남자친구가 이렇게 노력해 주면 고맙긴 한데 여자 입장에서 너무 이렇게 막 준비를 많이 해 가지고 여기를 꼭 가야 되고 막 이러면은 약간 요것도 좀 나는 피곤할 것 같아.
아, 티 안 냈지. 그 아마추어지.
어? <laughs>
나는 늘 삼청동에 한 200번 온 사람처럼 굴었지.
아, 자연스럽게.
아. 어.
지나가면서 이 집이 뭐가 맛있는데 되게 유명한데 뭐
음.
뭐 먹어볼래? 뭐. <laughs>
이게 뭔 별로고 뭔 괜찮은데
음.
음.
오늘은 좀 이거니까 다른 데 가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되게 익숙한 것처럼.
아. <laughs>
음.
형이 스스로 이제 잘 준비한 만큼 뿌듯해서 더 기억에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음.
아.
저는 20대 때는 잘 기억이 안 나고 데이트를 많이 했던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거는 계획이 없던 데이트였어요.
그래. 맞아. 어.
그래, 이런 거 좋아.
그때 그냥 루프탑에 칵테일을 마시고 있다가 저는 무알콜 칵테일이었고 바다를 보러 가고 싶다고 그래서 그냥 강릉으로 간 적이 있었는데 다음날 일정이 없으니까.
응. 응. 음음. 음.
근데 그때가 제일 좋아하기도 했고 저도 기분이 제일 좋았고 다음날 아침에 돌아오는 길에 휴게소에서 라면 먹고 집에 왔거든요.
음. 음.
근데 그때가 제일 재밌게 놀지 않았나. 그러니까
아.
음.
원래는 계획이 없이 움직이는 걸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음음.
그러면 다음날 일정서부터 다 문제가 생기니까. 근데 그렇게 뭐 간혹 가는 건 재밌지 않나.
음.
저는 급번개 데이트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급번개.
급번개.
급만남. 부산에서 영어학원 때문에 알게 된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울산 친구였어요.
음.
오.
서면에서 눈이 오는 날 만나고 싶어서 만나자고 했던 거예요.
음.
사귀기 전에.
음.
우리 그때 말씀드렸지만 김현아 이런 것처럼 서면은 서태후입니다.
아, 예.
서면 주디스테와 후문이거든요.
음.
서태후 앞에서 만나자 해서 눈 오는 날 서면에서 손잡고 걸어다녔던 거.
사귀기 전 데이트가 더 짜릿할 수도 있어.
네, 그거 하나 기억 남고 대구 여자친구 있을 때는 지금 제가
음.
대구.
찾아봤는데 이거 문선이 누나 이런 데 되게 좋아할 겁니다.
음.
칠성시장에 차두석 횟집이라고 있어요.
어.
두석씨.
그러면 ice bucket challenge처럼 그 버킷 안에
네.
어.
얼음을 한가득 넣어놓고
음.
어.
소주 같은 걸 막 꽂아줍니다.
어.
그래서 꺼내 먹는 만큼만 계산하는 겁니다.
아.
소주가 극강의 시원한 상태로 나옵니다.
아. 아, 좋지. 슬러시 소주 완전 장난
아.
그리고 야장입니다.
아니거든. 오.
오.
뭐라고?
그때
이름이 뭐라고? <laughs> 차두석?
차두석 횟집.
차두석.
칠성시장 차두석이라고 나오면 나오는데 뭐 이거
칠성파의 차두석 두복 이름이었어.
어쨌든 그거인데 이걸 어떻게 만났냐면 제가 서울에 있었고 그 친구 대구에 있었으니까
오.
어.
대구에 동대구역에 도착하는 막차 타고 내려와라 해서 막차 타고 바로
음.
그런 거 좋다.
내려가서 여기서 이
아, 이런 거 진짜 좋다.
어.
버킷에 나온 소주를 짝 까서 마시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 이렇게 갑자기 떠나는 게 좋은 게 막창 먹고 싶어서 대구 간 적도 있었거든요.
음.
어.
그런 그러니까 생각 없이 간 게 좋은 것 같아.
아, 이런 거 진짜 나 약간
음.
아.
설레.
어.
맞아.
갑자기 가는 거.
좋아, 좋아.
그리고
어.
갑자기.
기억난다 나도.
예.
의외로 막 준비 많이 해서 야, 우리 오늘 막 뭐 에버랜드
음.
어.
그래.
가자, 뭐 어디 가자 막 이렇게 하고 가면은 생각보다 별로 좋은 데이트가 아니었어.
오히려 퀘스트 깨는 느낌이야.
어.
이야기
좋기도 하나.
어.
흐름이 이렇게 갈 줄 모르고 처음에 너무 준비한 게 <laughs> 씨발 좆된 느낌이네. 씨발 흐름이 생각해보니까 좆같네 이거.
갑자기 준비 안 한으로.
<laughs> 누가 먼저 시작한 거야?
나도 원래 평소에
얘야, 얘.
종윤이, 종윤이.
시작은 너였어.
어.
아니 그게 좋았으니까.
바로 내 뒤 또 얘기해가지고.
<laughs>
역시 항상 종윤이야. <laughs>
사실 알고 보면 문선이라는 건 설정이고 진짜 적은 얘야.
<laughs> 그러니까 마지막에 무계획파가 이제 결국은 <laughs> 득세하는 상황이 됐어요.
어. 내가 씨 앞에 밑자락 오지게 까다로워 줬네 내가.
<laughs> 사전답사를 그렇게 갔는데.
그랬는데 아니 아까 무계획 데이트야.
<laughs>
그러니까 바로 여자애들이 맞아 맞아 그거야.
아.
그때부터 약간 기분이 이게 약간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우리 바로 오 설래.
어.
<laughs>
<laughs> 아까 왜냐면 계획이 씨 막 갔다 그럴 때 내가 바로 너무 그렇게 <laughs> 차려서 가면
어.
어.
별로라고 했거든.
그래가지고 나름 또 카바도 쳤는데.
나도 늘 즉흥적으로 한다고 그날만 그렇게 해서 기억에 남는 거지. 아, 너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주 너. 네.
아, 정말. <laughs>
아니 뭐 한 턴 딴 데 더 갔다 가도 되잖아. 꼭 내 뒤에 붙인다 이런 거?
바로 붙어가지고.
어.
고인은 아닙니다.
어.
네.
<laughs>
아.
그래서 저도 예전에
아, 급한 얘기 나옵니까?
빨리, 빨리, 빨리
갑자기 갔던
<laughs> 아, 들어와, 들어와.
타.
거.
막차 빨리 타야 돼.
빨리 빨리 가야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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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해봐.
돼.
급한 게로 일본에 우동 먹으러 갔다 왔대.
그래.
<laughs> 마루가지 재면.
<laughs>
<laughs> 잠깐 아직 마무리가 완성이 안 됐어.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
아.
저는 항상 남자친구랑 막 영화관 가고 똑같이 하는 그 데이트가 너무 재미가 없었는데 북악 스카이웨이를 그
네.
아.
좋아.
팔각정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 좋아.
거기를 이제 처음 가봤는데 너무 좋은 거야.
좋아요.
좋지.
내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이고 밤에 딱 가면은 그 밑에 이제 야경 같은 거 딱 볼 수 있고
엄청 좋지. 야경 너무 좋죠.
촛불 1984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 응.
남산에 아니 남산 그 돈가스집 같은 데 아닌가요?
응. 뭐 그런 거 있잖아.
여기 북악스카이웨이.
어,
나 틀려?
달라요.
약간 다르죠.
다르지.
달라요, 달라요.
올라가는 길과 내려가는 길이 다르잖아.
<laughs>
아니야, 한 2, 30분 더 가야 돼. 북악 스카이웨이는.
더 멀어, 더 멀어. 그리고 숲이 다 우거졌지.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런 비슷한 느낌이에요 하고 받아주고 넘어가면 되는데 그건 아니야.
<laughs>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그건 아니라고.
심지어 20, 30분까지는 아니거든.
왜냐면 거기
<laughs> 차로 가면 그 정도는
거기서 거기야.
야, 막히면 그
아니야.
한 5분에서 10분이면
정도야.
한 15분이야.
가.
우리 항상 장원이 말에 단호해.
<laughs>
아, 그거 아니야.
확실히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laughs>
거기가 예전에 뭐 프로포즈하기 좋은 장소 뭐 요런 레스토랑이었잖아요.
맞아, 유명했어, 유명했어, 유명했어.
맞아.
그쵸?
유명한 데였지.
별로 여자들이 안 좋아해.
아.
<laughs>
되게 올드해, 되게 올드해.
약간 대학로 느낌이거든.
<laughs>
맞아.
촛불 1978 있네.
도남동 느낌이야, 도남동 느낌.
<laughs> 아니 혜화동. <laughs>
응. 아, 비슷해. 혜화나 도남이나 거기서 거기야.
아니야, 달라. 느낌 달라. <laughs> 달라, 달라.
이게 시작은 너야. 진짜 씨. 너 시작은 너야. 보면 이렇게 되고도 시작은 너였어.
박종윤 어쩜 이렇게 여자의 마음에 대해 잘 아는지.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그리고 저는 약간 이게 잘 많이 흔히들 안 하는 데이트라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20대나 30대 초반 정도까지라면은 저는 약간 좀 몸을 많이 쓰는 데이트를 <laughs> 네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야?
야,
Activity,
아, 네가
콧물 나왔어.
activity, activity, activity.
<laughs> 갑자기 표정 이상해지지 마.
러브 체어. 개
<laughs>
응.
좋아함.
나 너무 콧구멍 벌렁거렸지.
누나가 생각하는 건 데이트가 아니지. 한 행위를 얘기하는 거야. 누나가 생각하는 건 한 행위고 문소연 누나가 얘기하는 건 액티비티.
응.
액티비티.
어.
왜냐하면은 그랬던 것 같아요.
응.
예를 들어서 뭐 스키 보드를 타러 간다거나 스키를 타러 간다거나 아니면 뭐 웨이크보드 그런 데 타서 꼭 그런 거 안 타도 탈 줄 몰라도 물놀이 가서 뭐 이렇게 놀이기구 같은 거 타고 이러잖아요.
어. 네. 음.
그러면은 엄청 익사이팅 하잖아요.
음.
심장 빨리 뛰고 이런 감정이 약간 그 썸 타는 사람과의 감정이랑 되게
음.
그래,
비슷해.
응.
맞아.
흥분되고 이런 게. 그래서 그게 그런 감정선 타는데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응.
그걸 그 사람한테 투영하잖아요.
같아요.
저 사람이랑 만나면 이렇게 긴장되고 재밌나
어.
기분이 좋아.
보다.
어.
뭘 이렇게 맞다 맞다 동요를.
<laughs> 동조를.
뭐 별말 뭐
<laughs>
<laughs>
별말.
내가 브레이크 한번 걸게 그러면.
<laughs>
근데 이것도 그런 액티비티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좋지만
아, 그럼요.
여긴 오로지 섹스죠. <laughs>
<laughs> 나는 그것 빼고는 다 싫거든, 액티비티는.
음.
예를 들면 그 전 남자친구들이 자꾸 나한테 막 스키장 가자 그러고 뭐 여름에 막 웨이크보드 타러 가자 그러고 이러면 나는 너무 재미없고
아.
아, 그치, 그치.
싫었거든.
또 그런 거 아예 싫어하면 또 안 되지.
그래.
물 무서워해도 안 되고.
음.
맞아요.
근데 그런 액티비티 좋아하는 남자들의 꿈은 결국 자기 여자친구랑 같이 하는 거거든.
같이.
네.
그리고 약간 그거 할 수 있는 나이가 제가 이제 이 정도 나이가 되니까 느끼거든요.
어.
이제 못 하거든. 그래서 20, 30대쯤에는 자주 아니더라도 꼭 그런 걸 즐겨봤으면 좋겠어요.
음. 어, 맞아.
그런 감정들을.
맞아. 20대 때는 다양한 거 해봐요.
그렇습니다.
네. 끝났나요?
원래 40대 데이트 뭐가 좋을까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많이 된 것 같네요.
네. <laughs>
<laughs>
결국 한 번도 못 끼고 끝났네.
어떻게 막자 한번 태워드려요? <laughs> 해주세요.
40대 데이트 얘기해주세요. 장원이 40대 데이트 해야 되니까.
준비한 거 한번 해주실래요?
네.
집에서 자는 게 좋아요. 즉흥적으로 집에서 자는 게 좋아요. 계획했다가 다 그냥 취소시키고 집에서 즉흥적으로 자는 게 좋아요.
예, 자자. 다른 지역 가서 빨리 잠들고 싶은 거예요, 그냥.
네.
맞아.
음.
<laughs>